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당삼입니다.
남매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저희가 밥을, 네, 지금 밥을 네, 카레를 먹어서 네, 입 상태가 좀 말이 아닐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폭설. 저는 마스크를 써서 안 보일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밖에 눈이, 지금 차까지 쌓이고 지금 엄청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딱 나가려고, 지금 원래 다 내복이었는데 지금 나가려고 지금 놀려고, 네, 지금 다 옷을 입은 네, 스키 바지를, 네, 저희가 입었고요.
엄마께서 찍어주실 거예요. 스키바지예요. 스키바지예요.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입었고요. 오늘 아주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저는 근데 장갑이 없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은 눈싸움을 할 겁니다.
눈사람도 만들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눈사람을 못 만들 것 같네요.
눈놀이, 네, 눈놀이 속으로.
아! 짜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네, 제가 현이고요.
나왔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락이고요. 야! 야, 잘해, 잘해.
눈사람 만들고 있잖아.
아, 괜찮아. 내가 땅을 덮었어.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잘 보이나요, 엄마?
눈이 잘 안 뭉쳐진다.
왜 여기 자동차 하나도 안 온다.
야,
나뭇가지가 없었어. 그렇지? 발자! 발자! 발자!
야,
발자! 발자!
어.
엄마, 여기 눈코랑 이런 게 할 게 없어.
<laughs> 일단 다 만들었네?
안 할게요. 자, 얘기 이름을 지어볼게요.
간다! 난 땅에다가 만들었어.
어이! 헛!
내 얼굴!
난 땅에다 만들었어.
<laughs>
좀 놔둬야겠다.
나도 땅에다 만들어야겠다.
얘들아, 엄마랑 너무 가까운데? <laughs>
엄마!
니네 되게 시커멓게만 보이는 거 알지? <laughs>
네? 어떻게 보이는데?
하얀 배경에 <laughs> 깜장깜장 애들이 <laughs> 머리, 얼굴도 안 보이고.
엄마, 나 저거 찍어주세요.
짜잔! 엄마 똥!
자, 이랑이가 만든 똥이라고?
똥입니다.
엄마, 이거 내 거.
<laughs>
똥입니다, 똥.
여기 좀 걷을게요.
이랑이의 똥. 자, 현이한테 갑니다. 현이의 하체비만 눈사람.
하필이면. 됐다, 완성! 얘가 눈이 오게 해줄게요.
이제 눈싸움 시간이다.
다른 사람 안 맞게 해야 돼, 진짜. 진짜 다른 사람 안 맞게 해야 돼.
더 모아주겠다. 이 녀석을 반드시 이겨주고 말겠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엄마 양말 안에 들어갔어, 눈이.
오늘의 주인공은 랑인가. <laughs> 눈사람에게 눈이 내립니다. 이랑아 털지 마. 또 싸요. <laughs>
이거를 더 키워서 왕으로 만들 거야. 그래서 저 녀석한테 한 번에 던져버리겠어.
오늘 우당탕탕 3남매는 깜장 3남매가 되었습니다.
나한테 있지.
아주 까맣습니다.
가구리냐?
할머니 출연.
하하! 하! 너를 잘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부서지면 안 돼! 잘 맞았다! 잘 받아먹어! 됐다! 맞아!
오빠 이거 봐봐.
다 부서져!
오빠 이거 봐봐. 오빠 난 둥글게 만들었어.
다 어쩌?
짜잔.
나를 너무 동그랗게 만들지 말고 그냥
보이네?
해야겠다.
완전 크게 보입니다. 빙상 같습니다.
까불어. 하나 까불어.
이게 장갑이 없어서 고무장갑으로 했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물론 허락은 받았어요.
<laughs>
들어 올리면 우와!
여기만 차가워.
추워?
받아라!
<gasps>
인싸원이 상관없.
누구한테 해줄까?
야! 야!
여기다가 이게 눈이
그런 거 안 이게 딱딱하지 않고 완전 부드러워. 미안.
아니 눈
눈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 맞아 날아갑니다. 그런 건 잘 가라.
다 터졌다. 엄마.
어? 야! 내 눈사람 여기 있구나.
오빠 간다.
안녕하세요.
오빠. 내가 완전 갖고 나왔다.
네가 좀 부쉈네.
오빠.
안 돼. 안 돼. 으아! 살려주세요.
산더미. 아이고야.
이제 형에게 던져보겠습니다.
아!
<laughs> 왜 항상
내가 너 반드시 알겠다.
자, 안녕하세요. 갑니다.
오빠랑 형한테만 저러는 걸까요, 다들?
오빠 영상 오빠. 그 썸네일.
으아, 그거 다시!
던지는 모습 알았지?
오케이, 썸네일 간다.
엄마 썸네일. 그냥 나와봐.
으아!
그냥 나와봐. 자, 썸네일 갑니다.
야! 으아! 엄청나게 묵직하다.
제가 태워드릴게요.
으아!
그걸 주워오는 후.
그냥 때릴 생각.
야, 안 돼.
머리는 안 돼요. 머리 하지 마.
왜 어떤데? 왜 어떤데?
<laughs> 머리는 안 했지만 괜찮은 걸까요?
이것 내 엄청난 공이 안 간다는 걸 네가 알까? 다시 받아먹으라고!
진우야, 머리 하면 안 돼.
먹으라고! 3등분으로 나누어서 라고 하시지!
야, 니네 신발 다 젖겠다. 어떡하냐?
괜찮습니다.
이미 젖은 것 같은데?
내 저거 아직 내 눈덩이야. 내가 모아줄게, 오빠. 엄마, 저 이거 하이라이트.
진우는 엎드렸습니다.
짜잔, 제가 또 만드는 겁니다. 거의 산이 되었죠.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지어주겠습니다. 눈산입니다.
엄마 손이 점점 시려와요.
어구.
어구? <laughs>
저기에! 저기 가! 우와, 내 눈사람! 너 때문에! 오빠가 밟았잖아. 오빠, 이거 누가 밟았나요?
몰라. 야, 조심해. 너무 세다.
누가 밟았어요, 이거 눈사람?
몰라, 몰라. 내가 밟았나? I'm so sorry.
뭐가요?
어?
다시 눈사람! 야!
진아나, you're welcome. <laughs> 하!
됐어. 됐어. 빚을 갚게 되었군. 야! 딱 위에 있는 거 쓸어먹는 거. 오빠! 그러면 안 돼! 어머, 미안! 저기! 저기 다! 저기! 눈덩이 두 개! 행사했습니다. 이야! 이야! 자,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먹으시죠.
오이, 되게 부드럽네. 진짜 빙수 같다.
너 이 녀석! 날 그렇게 골탕 먹였겠다!
뭐하냐, 후야?
짬배 갑니다! 내 눈! 내 눈! 내 눈! 나의 복수! 들었다! 내 눈에 들어갔어! 야,
후, 어떡하지, 너?
그거 우리 가족한테도 보여주세요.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 언제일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오늘 눈과 재밌게 놀으셨으면 좋겠네요. 완전 동글동글하게.
짜잔! 진짜 산이 되었습니다.
야! <laughs> 너 진짜 이 정도로 완전 동글동글하죠?
나 안 싸. 다듬어 주겠습니다.
나 핸드폰을 젓고 있어.
뭐라?
어떡해. 촉촉해지고 있어.
그럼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반만 진짜?
네, 여러분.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마지막 다듬었습니다.
네. Happy New Year! 네, 여러분.
Happy New Year!
행복한 2021년 되세요.
행복하시죠?
시청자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야!
구독과 좋아요!
푸도 얘기할래?
야!
안녕!
간!
안녕.
사람 간! 사람 간.
<laughs> 왜 하필 가냐? <laughs>
내가 너무 준비.
촬영 준비하느라 그냥 추워서 옷 입고 있잖아. 자, 바로 시작한다. 잘 안 나왔어요. 네, 여러분, 지금, 네, 어제 놀고 다음 날이, 네, 지금 됐습니다. 지금 이래서, 네, 이건 제 방 케이크고요. 이렇게, 네, 해가 떴습니다. 네, 저희는 방금, 저는 8시쯤 일어나서 지금이 8시 48분이고요. 지금까지 이제 눈 놀이 그거 한 거 편집을 다 마치고 이제 마지막 엔딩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오늘 눈놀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축년 화이팅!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안녕!
New Year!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다시는 쥐나수.